아, 너비아니를 이제 싸 먹으려는 야채를 가지고 우리 오늘 이제 그거를 양념에 버무려서 같이 싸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그 재료가 무하고 깻잎하고 오이, 그 다음에 당근, 그 다음에 파. 요거를 이제 야채를 썰어서 그 고기하고 그 고기에 부족한 야채하고 같이 합쳐서 그걸 싸 먹게 되면은 영양적으로 아마 완벽하게 조화가 될 거예요. 아, 무가 들어가고요. 깻잎, 오이, 당근, 파 이렇게 들어가요. 네. 그럼 이제 먼저 어, 오이를, 예, 오이는요 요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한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해서 요거를 돌려깎기를 할 거예요. 돌려깎기 한 다음에 요거로 이제 곱게 이제 채를 써줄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모든 야채나 과일에 껍질에 영양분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 먹기가 불편하니까 껍질을 안 쓰는데 그 같이 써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이제 채가 조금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굳이 채로 쓸, 저기 칼로 쓰려고 하지 마시고 채칼을 이용해서 쓰시면은 더 간편하고 편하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당근도 썰어주시는데 당근은 살짝만 들어가게.
파채 썰을 거예요. 파채는 이제 이 가운데를 바늘 길이로 잘라서 이 파 속에 들어있는 심을 좀 제거하고, 이렇게 그 파 속에 들어있는 심이 있거든요. 요거를 제거한 후에 파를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자기한테 맞는 그걸 찾아야 된다. 깻잎도 이렇게 꼭지를 좀 잘라주시고 깻잎을 돌돌돌돌 말아서 음,
그게 원인이에요. 때문에 뜯은 게 눈물이 나면.
식초까지 들어가요.
다시 십 초 한번 다시 해주세요.
아, 식초. 식초까지 들어가서 요거를 잘 섞어준 다음에 야채 버무리면 돼요. 초 두 큰술. 이 다 섞은 양념을 우리 야채 채 썰어 놓은 데다 넣고 살살살살 버무려 줄 거예요. 살살살살 버무려 준 다음에.